안녕하세요, 범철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 네 번째 시도만에 드디어 리뷰를 하게 됐어요. 자, 비엠더블유의 칠사공아이 M스포츠 패키지 모델입니다. 자, 본격적인 시승 앞서서 이 차량을 협찬해 주신 우리 비엠더블유 코오롱모터스 의정부 전시장의 강준호 과장님 대단히 감사드리고, 하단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우리 강준호 과장님께서 이 새로운 패밀리죠, 강준호 과장님이 정말 최상의 조건으로 차량 뭐 구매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거나 시승하실 수 있게 도와주신다고 하니까 편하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비엠더블유의 플래그십 세단인 칠 시리즈. 자, 먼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까요? 자, 전면부를 보시면 기존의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오 시리즈의 확장팩 같은 디자인 스타일을 갖고 있었다면, 새로 바뀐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기존의 스포티함이 아니고 굉장히 웅장하고 포스가 넘치는 그런 디자인으로 많이 바뀐 것이 이 칠 시리즈의 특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스와로브스키와 협업을 한 크리스탈의 헤드라이트가 적용이 돼 있고 iconic glow 그릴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이 주차장이나 아니면 밤에 여기 이렇게 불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정말 요것만으로도 존재감이 확실하게 느껴지는 그런 모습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이번에 측면부, 자, 측면부가 굉장히 거대하죠. 이 차의 전장이 거의 오천사백, 그러니까 오천삼백구십이나 되는 꽤나 긴 전장을 갖고 있어요. 일반적으로 이런 플래그십 세단은 short body 모델 그리고 long body 모델 이렇게 구별이 돼서 판매를 하는데, 지금 판매하고 있는 이 BMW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long body 모델만 판매한다는 점, 그 점에 있어서 좀 특징인 것 같고, 어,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차라리 이렇게 long body 모델만 판매를 해서 플래그십만의 매력이 확 터지게 만들었다는 점, 어, 요 점은 되게 칭찬해주고 싶어요. 측면부 디자인 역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기존의 비엠더블유가 추구하는 완전 스포티한 이미지를 조금 벗어난 플래그십 차량이라면 갖춰야 될 그 웅장함을 갖춘 느낌이랄까? 그래도 이 차량은 비엠더블유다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이 상징 중에 하나예요. 이 C필러의 호프마이스터 킹크라고 하죠. 어, 요 디자인이 채택이 돼 있다는 점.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현재 이십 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돼 있는데 디자인적으로는 이뻐요. 하지만, 어, 이 칠 시리즈의 웅장함을 담아내기에는 약간 좀 스포티한 느낌이랄까? 개인적인 바람이 있다면 요거보다 조금 더 뭔가 고급스러운 그런 휠 디자인이 들어가 있으면 더 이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그리고 도어 손잡이 같은 경우도 안쪽으로 이렇게 매립된 방식을 채택이 돼 있고, 요 앞쪽에 버튼이 있잖아요. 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딸깍 열리는. 마지막으로 후면부를 보시면 전면이랑 측면부가 웅장한 이미지 이런 거를 좀 많이 강조했다면, 후면부는 전형적인 좀 비엠더블유의 느낌이 많이 드는 후면부예요. 전면부에 비해서는 좀 더 스포티해 보이고 좀 젊어 보이는 느낌이라고 할까? 자, 이번엔 실내로 넘어오시면 실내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화려한 실내로 바꿨어요. 예전에 BMW 같은 경우는 차는 굉장히 좋아, 아 그리고 디자인적으로도 괜찮은데 실내가 좀 너무 좀 구닥다 그런 느낌이 강했던 브랜드인데, 최근에 BMW 좀 황골 탈퇴했죠. 차량에 따라서 원가 절감적인 부분도 없지 않아 있긴 하지만 확실하게 화려하게 변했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고, 하나하나 볼까요? 일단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M 스포츠 패키지에 적용되어 있는 신형 스티어링 휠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D컷 핸들이고 모양 자체가 되게 이쁘고 그립감도 우수하고 림의 두께도 되게 빵빵해요. 제가 딱 좋아하는 <laughs> 정말 그런 스티어링 휠이 적용돼 있는 이 칠 시리즈. 아, 뒤쪽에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보면 제가 BMW 차량들 항상 헤드업 디스플레이 칭찬을 많이 하죠. 예전에도 굉장히 또렷하고 정보 자체가 괜찮아서 만족스러웠는데 최신의 비엠더블유를 넘어오면서 또렷한데 사이즈도 크고 나타내는 정보 자체들이 워낙 괜찮기 때문에 역시나 헤드업 디스플레이는 good! 자, 그리고 밑으로 내려오시면 십이 점 삼 인치의 계기판, 그리고 십사 점 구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렇게 통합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자, 계기판을 보시면 미래지향적인 뭔가 좀 전기차 같은 느낌도 많이 드는 계기판이죠. 속도라든가 알피엠, 기름 게이지 이런 부분이 잘 보이는 그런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는데 왼쪽에서 속도가 이렇게 올라가고 알피엠 게이지가 이렇게 올라가요. 어, 요 디자인, 특히나 이 알피엠 게이지 자체가 이렇게 주행을 하면서 싹 봤을 때 눈에 잘 안 들어오거든요. 약간의 개선이 있었으면 좋겠다 싶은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 그 나머지 부분은 다 만족스럽다는 점. 그리고 우측에 지금 십사 점 구 인치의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반응 속도 일단 굉장히 빨라요. 예전처럼 물리 버튼이 없다는 점은 아쉽긴 한데 메뉴들을 사용하기 좀 편하게 만들어져 있고, 그리고 순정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도 꽤나 잘 만들어져 있어서 일반적으로는 휴대폰 내비게이션을 사용을 하시겠지만 순정 내비게이션 사용만으로도 크게 불편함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리고 이 ambient light, 아 여기 왼쪽부터 해서 가운데 쫙 굉장히 두껍게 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이 컬러 자체도 설정을 많이 할 수가 있고, 어, 뭔가 이 고급스러움의 한 스푼을 더 추가한 게 바로 이 ambient light가 아닐까. 아, 화려하다 화려하다, 아, 이런 생각이 많이 드는. 자, 그리고 하단부에 내려오시면 휴대폰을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며 컵홀더가 양쪽으로 나눠져 있어요. 각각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 안쪽에 컵을 잘 잡아주는 이런 기능까지 있기 때문에 요 배치적인 부분 괜찮다. 음, 여기서 이 퍼센트의 아쉬움을 찾자면 컵홀더에 만약에 커피가 이렇게 꼽혀 있었을 때 안쪽에 휴대폰을 뺐다가 넣었다가 하기에 좀 불편하다는 점. 예전보다는 여기 양쪽으로 좀 많이 파여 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편하진 않다. 자, 하단부를 보시면 굉장히 좀 귀엽게 돼 있죠. 특히나 기어 레버, 이 BMW 하면 기어 보응을 잡는 맛이 있어야 될 것 같은 브랜드인데 어, 최근에 다 이렇게 바뀌었어요. 자, 이쪽 부분에서도 살짝의 아쉬움이 있는데 어, BMW 하면 좀 스포티성이 좀 강조되어 있는 브랜드죠. 물론 뭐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성향이 약간 다르긴 하지만 비엠더블유의 장점 중에 하나가 주행 모드를 이쪽에서 바로바로 변경할 수 있다, 아, 요런 장점이 있었는데 어, 이 칠 시리즈 역시도 조금 번거롭게 돼 있어요. 여기 보시면 my mode를 탁 누르면 여기 앞에 주행 설정을 할 수 있는, 보여드릴까요? 딱 누르면 여기 나와요. 여기서 이렇게 주행 모드를 딱 골라서 뭐 스포츠다, 퍼스널이다, 아, 요런 걸 설정해야 된다는 점, 요거 좀 귀찮아졌죠. 아, 시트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 착좌감 자체가 정말로 부드럽고 몸을 감싸주는 느낌 자체도 good! 아, 시트의 만족도가 굉장히 높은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시트를 조절하는 레버가 예전에는 이 시트 옆에 붙어서 이렇게 손으로 더듬더듬 해서 이렇게 조절을 했, 했었단 말이에요. 하지만 최근에 이렇게 옆으로 옮겨졌죠. 그리고 문 여는 방식이 조금 독특한데 보통 이렇게 당겨서 문을 밀잖아요. 하지만 이 BMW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여기 아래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이 누르면 문이 탈칵 열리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기 또 터치 버튼이 있어요. 터치 버튼을 누르면 문이 자동으로 이렇게 쫙 개방되는, 그래서 내리기에 정말로 편하고, 어 그러면 그런 생각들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야, 그러면 좁은 주차장에서 요거 딱 눌렀다가 문이 빵 열리면서 옆차를 찍으면 어떡하냐. 하지만 비엠더블유는 다 계획이 있죠. 야, 이 차량에 적용되어 있는 센서가 있기 때문에 옆 차량을 감지하고 그 차량에 닿지 않는 선에서 이렇게 빡 열리는. 자, 그리고 이 열로 넘어가시면 제 키 백칠십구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하고 뒤에 딱 앉으면 굉장히 광활한, <laughs> 비엠더블유에서 흔히 볼 수 없는 광활한 이 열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 주먹이 한 세 개 이상 들어가는 넓은, 음, 공간을 갖고 있고, 당연히 이 열 시트, 슬라이딩, reclining 이런 기능이 다 있기 때문에 어, 이 열이 정말로 편하고, 그리고 이 열의 킥 중에 하나인 이 회장님 모드가 가능하죠. 회장님 모드로 누우면 제 키 기준으로도 발 공간이 되게 여유로워요. 그렇기 때문에 키가 많이 크신 분들도 이렇게 회장님 모드로 했을 때 발을 쭉 뻗고 앉을 수 있다. 그런 또 장점이 또 존재를 하고, 그리고 여기 어마어마하게 큰 티비가 달렸어요. 삼십 인치가 넘는 스크린이 적용이 돼 있다는 점. 한동안은 이 스크린이 빠진 차량들이 들어왔었는데 다시 이렇게 스크린이 장착이 되어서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아, 뭔가 대접받는 느낌. 내가 이걸 봐야 뭐 얼마나 보겠냐. 그리고 이게 막 집에서 티비를 보는 것처럼 편하진 않거든요. 하지만 있는 거와 없는 거랑은 천지 차이죠. 뒷좌석에 앉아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때 정말 나만의 공간에 이렇게 있는 듯한 그런 느낌, 아, 그거 좀 기가 막히죠. 자, 근데 단점이 하나 있는데, 음, 전면과 마찬가지로 좀 물리 버튼이 다 사라졌어요. 뒷좌석에서도 여러 가지를 컨트롤 할 수 있지만 이 도어 쪽에 적용된 이 컨트롤러, 이 터치 방식이란 말이에요. 아무래도 이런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는 나이가 좀 젊으신 분들보다는 그래도 상대적으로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좀 사용을 하시잖아요. 사십 대가 사용하기에도 그렇게 막 편하진 않아요. 예전처럼 이렇게 물리 버튼으로 그냥 띠띠띠 딱딱딱딱딱딱딱 이렇게 조절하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어, 뭔가 더 있어 보이긴 하지만, 음, 사실상 이게 좀 원가 절감이죠. 이게 제작비가 좀 더 싸죠. 아무튼 요렇게 돼 있다는 거. 자, 마지막으로 트렁크를 보시면 전동 트렁크로 구성이 돼 있고 열었을 때 용량도 꽤나 충분해요. 살짝 좀 걸리는 부분이 있으나 기본적으로 안쪽으로 많이 파여 있고 공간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음, 트렁크 자체도 만족스럽다. 이번엔 주행을 볼 텐데 일단 시트 포지션 제가 가장 낮춰서 앉았는데 기본적으로 살짝 좀 높은, 그리고 전방 시야 훌륭하고 후측방 시야도 훌륭해요. 그리고 후방 시야도 매우 잘 보이고. 자, 근데 단점 중에 하나가 만약에 이 스크린을 내리거나 아니면 회장님 모드를 했었을 때 시야적인 부분에서 살짝 가리거든요. 특히나 이 스크린을 내리게 되면 룸미러로 보이는 후방 시야 자체가 아예 가려버린다는 점. 자, 그럼 이번엔 powertrain을 볼까요? 이 bmw 740i 차량에는 삼천 씨씨 직렬 육 기통의 가솔린 터보 엔진에 제트에프사의 팔 단 자동 변속기, 거기다가 신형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어서 출력이 삼백팔십일 마력, 그리고 토크가 오십오 점 일 정도 되는 꽤나 괜찮은 출력을 갖고 있어요. 이 차가 플래그십 세단이고 공차 중량이 이 점 이 톤이 넘는 꽤나 묵직한 차량이지만 백 킬로미터까지 단 오 초, 오 점 일 초면 가속이 되는 시원한 가속력을 갖고 있죠. 역시나 BMW. 거기에다가 이 차량에는 신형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어요. 이 비엠더블유의 지금 육 기통부터 신형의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적용이 돼 있는데, 신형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의 특징은 이 미션에 결합이 돼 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미션의 활용도, 그러니까 효율적인 부분을 더욱 상승, 상승, 말이 자꾸 꼬이네요. 상승시켜주고, 음, 변속의 반응, 그리고 변속했었을 때 이 부드러움, 어, 요런 부분을 다 잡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powertrain의 만족도가 엄청나요. 제가 이 칠사공 아이 외에도, 어, 다른 BMW 이 육 기통이 들어간 모델들을 리뷰하면서 칭찬을 되게 많이 했죠. 역시나 이 칠사공 아이도 이 주행 느낌에 있어서 정말 깔 게 없다. 아, 너무나 깔끔하다. 전반적인 승차감, 아, 정말 필-, 플래그십 세단이라면 갖춰야 될 덕목 중에 하나가 이 부드러운 승차감이죠. 어댑티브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칠사공 아이, 예전의 칠 시리즈랑 비교를 해보자고 하면 예전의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음, 오 시리즈 같은 그런 스포티한 느낌을 많이 갖춘 와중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고급스러운 그런 느낌들을 많이 보여줬단 말이에요. 지금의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되게 많이 부드러워졌어요. 자, 지금 방지턱을 넘어볼게요. 자, 이렇게 넘었을 때 이런 고급감, 그리고 요철 구간, 이런 승차감에 있어서 아, 이제는 S클래스랑 비벼도 되겠다. 자, 다시. 아우, 그래. 기존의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살짝 단단하게 잡아주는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오, 근데 어, 지금 신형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되게 부드럽게 넘어가네요. <laughs> 이 플래그십 세단 같은 경우는 이런 느낌이 있어야 돼. 정말 너무나 부드러운 요트를 탄 듯한. <laughs> 저는 기본적으로 좀 스포티한 차량들을 좋아하죠. 좀 리뷰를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근데 이 차량은 되게 부드럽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마음에 드는 부분은 직렬 육 기통의 이 비엠더블유 가솔린 엔진, 그리고 제트에프사의 팔 단 자동 변속기, 이 신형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들어갔다고 말씀을 드렸죠. 아, 이 조합이 엄청 빠릿빠릿해요. 정말 이렇게 딱 밟았을 때 어, 기존에 제가 타봤던 이 플래그십 차량들, 그러니까 칠 시리즈는 제외하고 어, 그 차량들은 처음에 좀 느긋하게 출발을 했다가 출력이 좀 쏟아지는, 특히나 S클래스 같은 경우에 좀 그런 느낌이 강하죠. 하지만 이 칠 시리즈 같은 경우는 이 태생이 또 비엠더블유잖아요. 비엠더블유 디엔에이답게 밟았을 때 반응이 되게 즉흥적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이 칠은 단순히 뒤에 편안하게 타고 가는 차? 아, 그게 아니라 이 앞좌석에 탄 사람조차 이 편안함, 그리고 이 즉흥적인 이 빠른 즉각적인 반응으로 인해서 즐거운 드라이빙, 아, 이것들을 다 갖춘 차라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이 칠 시리즈 판매량이 되게 많죠. 그리고 S클래스를 앞질렀어요. 이게 잘 팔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다. 이 소비자의 눈이 되게 많이 높아졌단 말이에요. 확실한 이유가 아, 있어요. 주행성을 살짝 한번 보기 위해서 winding 코스로 왔어요. 물론 이 차량은 스포티하게 나온 차량이 아니기 때문에 음, 재미로만 봐주시고, 그래도 차체 거동이나 이런 부분들은 안전에 있어서도 중요하잖아요. 일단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my mode를 다시 누르고 여기서 스포츠 모드로 주행 세팅을 변경을 하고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도로에 좀 차량이 많이 다니기 때문에 좀 안전에 유의해서, 반응성 자체가 <laughs> 엄청나게 빠르네요. 일반 모드로 해놔도 반응성 자체가 빠른데 스포츠 모드에서는 확실히 이 비엠더블유의 세단 같은 느낌이 많이 듭니다. 자, 이 차의 출력은 삼백팔십일 마력, 그리고 토크가 오십오, 그러니까 제로백이 한 오 점 일 초 정도 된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역시나 이 반응성 자체가 굉장히 빠르고, 자, 브레이크. 자, 그리고 이 차량에는 음, 후륜 조향 기능이 적용이 돼 있죠. 고속에서는 같은 방향으로 뒷바퀴가 움직이기 때문에 차선 변경을 할 때 굉장히 부드럽게 들어가고, 저속에 있어서는 또 반대 방향으로 돌기 때문에 회전 각도 자체를 굉장히 작게 만들어준단 말이에요. 그 점에 있어서도 정말 주차하거나 좁은 골목에서 되게 편해요. 이게 오 미터 사십 가까이 되는 꽤나 큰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하지만 이 후륜 조향 기능 한 삼 점 오 도 정도 돌아가는 이 뒷바퀴 때문에 걱정할 필요가 전혀 없다. 아, <laughs> 그리고 지금 순간 제가 음, 이 차가 플래그십이라는 그 느낌을 좀 잊었어요. <laughs> 아, 이게 또 BMW 하면 또 운동 성능이잖아요. 기가 막히네요. 물론 중량에서 오는 압박감은 좀 있는데 그거에 대한 대응을 너무나 잘 해놨다는 점, 이 롤에 대한 억제부터 시작을 해서 정말 이 차가 이 점 이 톤 그리고 오 점 사 미터 가까이 되는 거대한 차량이 맞나 싶을 정도로 코너를 돌파를 하네요. 아, 이 변속 반응, <laughs> 아이씨. 역시 자동 변속기의 끝판왕이죠. 이 제트에프 팔 단, 거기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까지 적용이 돼 있어서, 아, 이 변속 반응 자체가 미쳤네. 진짜 디씨티 안 부러울 정도로 너무나도 빠른 반응성. 어? 이렇게 큰 차가 이렇게 민첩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변속 반응 좋고, 아, 브레이크도 장난 아니네. 어우씨. 보통 중량이 이렇게 높은 차 브레이크를 확 때리면 앞으로 고꾸러지는 현상이 발생하기 마련인데 정말 위에서 촥 눌러주는 듯한, 다시 여기서 브레이크 한번 세게, 오, 이렇게 아, 차체를 쫙 눌러주는 듯한 이 안정적인 브레이킹. 얘는 정말 플래그십 세단이 맞나? 어떻게 이 차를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얘기하지 싶을 정도로, 아, 이거 봐. 와, 어, 살짝 자세가 틀어져도 바로 자세를 잡아주는 안전장비의 개입.
<laughs> 보통 이런 차를 타면서 좀 재밌다 이런 느낌을 받기가 어려운데 얘 뭐야? 이 펀치력 자체도 괜찮고. 자, 코너에서 대응 볼게요. 아, 그렇지. 어, 그렇지. 이렇게 돌아야지. 아, 잠깐만, 여기서. 어, 이거 봐. 살짝 언더 성향 느껴지긴 하나 되게 안정적이네. <laughs> 물론 뭐 오 시리즈나 아, 그런 차량들 같은 그런 경쾌함은 조금은 없어요. 없을 수밖에 없죠. 너무 크고 길고 그러니까. 하지만 다른 플래그십 차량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 이 차는 비엠더블유가 확실합니다. 이 차는 누가 봐도 BMW 차량입니다 싶은, 아, 이 밸런스 자체가 미쳤어. 이 BMW 얘네들은 이 정말 스포츠성, 아, 이 주행성에 좀 목숨을 건다고 얘기들을 많이 하잖아요. 이 차가 되게 부드러웠단 말이에요. 뭐 고속도로를 달리거나 일반 도로를 달릴 때. 그렇기 때문에 아예 스포츠성은 좀 없지 않을까. 아, 특히나 좀 S클래스 같은 차량들이 그렇죠. 특히 S클래스 같은 경우는 완전 좀 부드러움에 몰빵을 했기 때문에 어, 얘도 살짝 그런 냄새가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스포츠 모드로 놓고 좀 요런 산길을 이렇게 다 달려보니까 잊고 있었어. 역시 또 비엠더블유는 비엠더블유야. 뭐 웅장함을 강조하고 컴포트성을 더 넣고 이렇다고 얘기는 하지만 얘네들은 <laughs> 비엠더블유인 거야. 네, 지금까지 저와 함께 비엠더블유의 칠사공 아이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에 대해서 이렇게 알아봤는데, 이 차량에 대한 설명은, 총평은 정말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편안한 플래그십을 내가 필요하다. 거기에다가 뭐 효율도 어느 정도 챙겼으면 좋겠어. 그리고 무엇보다 주행을 할 때, 내가 운전을 할 때 특히나 더 재밌는 느낌을 많이 받았으면 좋겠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망설이지 말고 이 칠사공 아이 구매하시면 후회 없을 것 같네요. 자, 다시 한번 연락처 나가죠. BMW 구매는 어디? 우리 코오롱모터스 의정부 전시장의 강준호 과장님으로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